안녕하세요. 천유재입니다. 오늘은 10년 젊어지는 상체 운동을 해볼 거예요. 등 운동과 어깨 운동을 함께 해줄 건데요. 이 운동을 통해 어깨나 목의 통증, 요통 등도 예방할 수 있으니 일석이조겠죠. 탄탄한 등 라인과 어깨 근육을 효과적으로 발달시켜주는 상체 운동 함께 해보실까요? 네, 오늘은 집에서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2리터짜리 물통을 가지고 운동을 할 거예요. 첫 번째 운동에서는 2리터짜리 물통을 들었다 올렸다 20번 해줄 거예요. 자세 잡아 주시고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20초 이 상태를 유지하겠습니다. 팔을 늘어뜨리시면 안 돼요. 이번에는 반대편 20번 할게요. 이대로 20초 들고 있겠습니다.
다음 동작은 500ml 물통 2개를 사용해서 할 거예요. 양팔로 물통을 들고 왔다 갔다 해주시는 거예요. 동작은 단순한데요. 쉽진 않습니다. 자, 팔목을 꺾거나 안으로 집어넣지 마시고요. 쭉 펴주세요. 어깨 높이로 위치를 잡아주시고요. 내렸다 올렸다 20회 하겠습니다. 배에는 힘을 주세요. 긴장 푸시지 마세요. 천천히 내려주세요. 마지막으로 물통을 머리 위로 올려주시고요. 원을 그려줍니다. 이거를 20번 반복하고요. 팔은 굽히지 말고 쭉 뻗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 이번에는 20초 고정시켜 주세요. 이 동작은 날개 쪽 근육을 강화해주는 동작이었어요. 팔이 내려오시면 안 돼요. 팔목 세워주세요. 뻐근하시지 않으신가요? 여기까지 따라 하시느라고 수고하셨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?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뵐게요. 안녕.